네.
대통령 실력 있는 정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뽑을 때도 가장 실력 있는 사람을 뽑아서 쓰자.
송미령 장관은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욕 많이 먹었죠.
항의. 아이 그럼요.
네.
지금에 돌이켜 보면 아 저런 거였구나.
다 수긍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윤석열 정부 때에 내각들이 쫙 있는데 소위 내란을 일으켜서 국무회의를 했던 분들이 거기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여러 가지 의결을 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아.
왜냐하면 인수위가 없이 됐기 때문에 그렇고 당장 해야 되는 현안 업무들도 있고 이를테면 특검도 그 사람들한테 통과시키게 한 거잖아요.
음.
맞아.
그 전까지 거부권이 됐던 그럼 본인들은 자기 부정인
그렇구나.
자기 부정이지.
거고 예, 그걸로 버티는 사람들이고 그런 분위기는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렇지.
아, 서로가 이상하지, 서로가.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렇죠. 네.
그렇다.
그랬는데 부처별로 한번 업무 보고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날인가 업무 보고를 받는데 장관님 왜 이렇게 쌀값은 떨어졌던 거예요? 이렇게 농림부 장관한테 이렇게 물어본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분이 굉장히 열심히 설명합니다. 우리 대통령도 많이 알고 계신데 아, 그럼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아,
음.
어.
두부값은 왜 그렇죠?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아, 그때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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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시작한 겁니다.
어, 진짜로? 그
네.
아.
전에 뭐가 역사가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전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토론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말 안 하려고 그러죠.
예.
그리고 이전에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는 그렇게 말하는 국무회의가 없어.
아예 없었어.
본인 와서 인사말하고 가시면 총리가 회의 주재하고 끝.
아.
근데 대통령도 다른 사람은 말을 잘 안 받아주는데 속된 말로. 이 장관은 되게 열심히 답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실장님이 봤을 때도 좀 남달라 보였나요?
아, 그, 그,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대통령하고 저하고 그 회의를 하고 오면 서로 이제 인물평을 하는 거죠. 이 사람 어때요?
어.
아.
이 사람 어때요? 그때는 다른 분들이 안 계실 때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진짜 실용주의다.
대박이다.
진짜 실용주의야.
그런
예, 예, 예.
이진숙 씨는 어땠습니까?
아니, 그 얘기 하지 마.
아, 죄송합니다.
야, 야, 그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어, 그래서 실력 있는 사람 위주로 간다.